중소기업청은 중소기업의 공공조달 시장 진출을 확대시키기 위한 판로지원법 시행령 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비중이 확대되는 가운데 정부가 세계 일 위를 지키기 위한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생물 자원을 활용한 기술 개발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국립생물자원관에서는 이러한 생물 자원의 전시를 통해 생물 다양성의 보존을 알리는 교육의 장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권장 수준에 머물던 중소기업 기술개발 제품의 구매 비율을 의무화해 신기술 제품 판매 시장을 확대합니다. 중소기업청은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중소기업 제품 구매 촉진 및 판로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안을 지난 십칠 일 입법 예고했습니다. 이번 개정안에는 일억 원 미만의 공개 수의계약에 대해서도 소기업 우선 구매를 적용하는 등 중소기업의 공공조달 시장 참여를 확대하기 위한 다양한 개선 방안을 담고 있습니다. 또 자료 제출 의무를 위반한 공공기관 등에 대해서는 과태료 부과 기준을 신설해 행정의 효율성과 공공구매제도의 이행력을 높이기로 했습니다. 전 세계 디스플레이 시장에서 오엘이디 비중이 점차 확대되는 가운데 우리나라는 세계 일 위 자리를 유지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에 따르면 전 세계 오엘이디 비중은 현재 칠 점 칠 퍼센트에서 오는 이천이십 년 십이 점 이 퍼센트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에 따라 중국과 일본 등 경쟁국들은 투자를 대폭 늘리며 세계 일 위인 우리나라를 위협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정부는 관세 지원과 개별 소비세 폐지 등 오엘이디 관련 제도를 개선해 국내 기업의 경쟁력 확보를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자연에서 채취되는 이 다양한 식물들은 의약품 원료로 쓰입니다. 타미플루와 아스피린 등 우리 삶에 친숙한 약들도 원료는 식물입니다. 화장품과 의류, 공산품까지 생물 자원을 활용한 사례는 무궁무진합니다. 신기한 볼거리의 다양한 구성까지 아이들에겐 훌륭한 교육의 장입니다.
동식물도 보고 옷을 뭐, 뭐로 만드는지도 봤어요.
책에서 동물이나 식물이 약이나 연료가 될 수 있다는 걸 봤는데 여기서 보니까 정말 그렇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인천 서구에 위치한 국립생물자원관 제삼 전시실에서는 산업 분야에서 활용되는 다양한 생물자원을 만날 수 있습니다.
생물의 소중함과 생물 자원의 이용, 또 생물 다양성의 보전을 알려주기 위해 조성된 공간입니다.
의약품이라든지 그리고 다양한 기능성 식품들 그리고 뭐 화장품까지 생물 자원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는지를 이렇게 실례를 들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코너입니다.
현재 생물자원 개발을 통한 시장 가치는 전 세계를 통틀어 약 구백오십조 원 규모. 생물자원을 산업 분야에서 활용하는 시도가 점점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우리 자원의 지속적 개발과 함께 이를 보존하고 관리하는 노력이 병행돼야 할 때입니다. 생소하리만치 다양하고 우리 삶에 밀접한 생물자원 활용 사례는 앞으로 이 생물자원을 대하는 우리의 자세를 다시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됩니다. 채널i 산업뉴스 강신일입니다.